이사야 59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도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되 너희 혀는 악독을 발함이라. 아멘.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예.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귀가 둔하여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간의 죄악 가운데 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너희 손에 피해, 우리가 손을 많이 쓰죠. 이 손으로 얼마나 죄를 짓습니까? 그래서 이 손을 비유한 것입니다. 손으로 가장 죄를 많이 지어요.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손가락이, 그렇죠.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죠. 우리가 말로 혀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상처를 주고 말을 혀를 잘못 사용해서 삶을 실패케 합니까? 너희 혀는 악독을 말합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이 죄를, 이 죄악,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낸 가로막고 있는 이 죄악을 부셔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 이 죄악이 부셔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죄를 통회 자복해야 돼요. 여러분, 통회 자복은 뭐냐? 주여 용서해 주십시오. 주여, 이게 아니고 통회, 심령을 찢으며, 정말 무릎 꿇고 심령을 찢으며 조그만 죄라도 낱낱이 고백하는 것이 통회자복 회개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죄담이 허물어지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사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 소리를 귀를 기울여 들어주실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죄악을 부셔버려야 돼요. 부셔버리고 이 죄악을 미워해야 돼요. 죄 흘리기까지, 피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죄는 여러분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돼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는 것은 곧 목숨을 걸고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단순하게 볼 게 아니에요. 조그만 죄는 괜찮겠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선 조그만 죄는 큰 죄는 똑같이 다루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악을 멀리해야 됩니다. 이 죄악을 멀리해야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축복을 받을 수 있으며 우리의 기도 소리가 하나님 귀에 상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복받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죄악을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죄를 미워해야 됩니다. 죄를 미워하고 어떻게 해서든 죄를 안 찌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 죄를 이기려고 하는 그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지, 적당히 타협하면서 세상에 양다리 걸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런 그리스도인들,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사역자들 하나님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증히 여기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막힌 죄악을 예수의 피로, 예수 이름으로 부셔버리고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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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육신을 쳐서 복종케 하고 날마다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은혜 받고 복 받고 기도응답까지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전제 조건은 바로 죄입니다. 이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죄악을 처리해버려야 돼요. 그래서 바로 예수의 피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이 말은 즉슨 내가 길이다. 여러분, 길잡이가 없을 때 우리가 길을 헤매잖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님은 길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 따라갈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곧 길이요 진리요. 세상에 비진리가 판을 치지요. 가짜 얼마나 많아요. 모조품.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비진리가 아니고 진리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사망이 다 얼마나 이 세상에 사망이 가득합니까? 여기도 사망, 저기도 사망. 사망은 원수 마귀요. 마귀는 곧 사망이요. 사망은 곧 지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마음에 모셔드리고 의지하고 그분께 내 삶을 내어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화평이 이루어지게 돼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가 응답 안 되고 은혜가 은혜가 나에게 상달되지 않고 하나님의 복이, 구원이 상달되지 않는다면 바로 이것은 나와 하나님 간의 중간에 막힌 이 죄악, 이 담이 있지 않나, 죄의 담이 있지 않나, 이것을 우리는 부지런히 기도하며 알아. 이 죄악이 있나 없나 우리는 부지런히 기도하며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죄악이 발견될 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그 죄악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예수의 피로 보혈로 정결하게 씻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 무슨 문제거리가 있습니까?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까? 기도가 해결이 안 됩니까? 은혜가 충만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하나님 간에 중간에 막힌 돌, 막힌 담, 그 죄악이 혹시 있지는 않은지 한번 잘 곰곰이 알아보십시오. 그리고 죄악이 있을 때 조그만 죄라도 무릎 꿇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회개하십시오. 예수의 피로 깨끗이 씻고 예수 이름으로 몰아내십시오. 그럴 때 우리 하나님 간에 화평이 이루어집니다. 화평이 이루어질 때 평안이 우리 마음에 임하고, 평안이 임할 때 우리는 신바람 나는, 말 그대로 신바람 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